네, 여기.
난 가자. 경쟁 있을 것 같은데. 겁나 많이 내렸네?
문제 없겠는데, 이거?
12명 남아. 부모가 써도 될 뻔해. 뚜뚜뚜. 뚜뚜뚜뚜뚜.
어, 포친키 스틸.
뚜뚜? 이 아이디 아이가.
어? 한 명 어디 갔노? 아, 주인공병. <laughs> 그치.
이거는 강남?
컨택 가도 됨? 아, 이제. 아, 이제. 어, <laughs>
오,
이게 임마 아이젠 소스케 임마 어?
어, high risk, high return. High risk, high return.
오 이거 <laughs> 인기가 이거.
아, 트리플 악셀.
아씨
아,
<laughs> 지금 동계올림픽 한다고.
방금 방금 저좀 웃기다. 말도 안 되는. 아 선택 아까 그냥 파밍하기 편하게.
컨택, 컨택.
아, 타이밍.
어 방금 그거 같았다.
심리전 실화가.
나루토인 줄 알았다.
<laughs>
나루토. <laughs> 나루토인 줄 알았다 방금.
은신 소리가.
그 이따가 갑자기 움직이다가 뭐 한번 명령하면 갑자기 움직인다 얘가 날라. 아 조루토 장난 아니네.
<laughs> 한 번 멈칫하니까.
<laughs> 조르토. 나이스. 출가. 어그.
UNK.
한 배 남음.
찍어주세요.
들고 있어.
누가 먹었나? 원래 템이 없.
누가 먹었지? 그냥 놔둘게 안 먹었지.
6배 남고
필요, 필요.
수직 2개 있다 여기. 이거 버릴게.
예. 핑만 찍어 주십시오.
왜?
제동기 필요한 사람?
아, 다 끼고 있는데.
나, 남으면
위아래 다 끼고 있는데.
위, 아래.
제동기호 하나 버릴게 그럼 내가.
소음기 필요한 사람?
공기 필요. 뭐야? 언제 왔어? 하이에나 와서 먹고 가.
안 먹었다.
하이에나 형. 에나 형 왔다가.
배율은 괜찮?
얘나 선정이 딸이.
아,
어그 있다.
대탄 구함.
아도 대탄구함.
근데
네, 소음기 제동기 버림.
라떼 아트 못 그리는 사람 있다고 소문났는 것 같더라.
형?
아, 소문났는 것 같더라. 아니, 무슨 대회에 나가는 사람들이 계속 친추와 소문났는 것 같더라.
밀비.
신기한 것 같더라.
배율 구한 배율.
배율, 여기, 어디 있는데, 6배가?
내 아까 6배 떨갔는데? 저기 핑에. 형이 형 먹었나?
이진핑? 아, 아무것도 임마.
3배 버림.
오케이. 3대 먹으러 감.
여기.
여기 버렸나? 배웠나?
아, 피키 핑 찍은 데 찾아볼게.
4번 어딘가 있어요.
6배로 바뀌어 있는데? <laughs> 아, 4배로 바뀌어 있는데?
고양이, 답이란
그럽니다.
예, 고.
Circle of Weeks. 아, 씨.
영건. 도트 없나? 레드 도트?
도트 근처에 많았는데?
너도 줄까? 내 있다, 내 있다, 줄게.
여기 있네, 여기.
3배 먹으면 된다.
예, 오케이. 먹었어, 먹었어.
나이스, 대탄 먹다, 나이스.
대탄이 하나도.
괜찮다, 나 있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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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이스. 가지야?
가자, 가자.
과자 먹고 지금 과자 들고 와야겠다.
당근 타고 갈게.
따라가는 중. 당근 꽤 멀리 있구나.
차 없다.
당근
차 있다고?
없어, 없어.
멀리 있다.
<clears throat> 어.
요 앞에 고라니.
고라니 우는 거 들어봤나?
나 박아도 봤다, 임마. 박아도 봤다, 임마. 박아.
<laughs> 나갔나?
어. 거제 가다가 박은 줄게.
거제도?
방금 총소리 안 들렸네.
어, 저 오른쪽에서 쏘는 것 같은데?
안 들렸는데?
밥 먹나? 밥 먹는 거 없다?
밥 먹는 데 없다, 여기.
여기 있잖아. 여기 어디 언덕 꼭저기 여기 있는 거 있는 거 아이가 요즘에.
그 왼쪽이잖아, 왼쪽, 임마.
맛있게 뭐라 해라.
아니다, 아니다. 와리 조용하노.
와 이리 조용하노?
아유.
왜 글라이더?
오른쪽 위에 글라이더. 글라이더 내릴 것 같은데요?
어? 총소리가 근처에서 계속 들리네.
왜?
둘,
옆에 싸운다, 옆에 싸운다. 연막 치고 있다. 연막 치웠다.
앞에 차 타고 오고 있다.
버기,
아야, 아야.
거기.
버기, 버기.
간 보고 있는데? 거기.
우리 봤나, 이걸? 여기.
응, 여기. 거기. 오는 거 같기도 하고.
위에 글라이더랑 같은 팀인가?
글라이드 내리네?
아니, 뭐야?
글라이드 개피, 글라이드 개피. 다 박았다. 내렸다, 이번 쪽에 글라이더.
라이어 굴러가는데? 딴 데서 쏜다?
얘 나무 박았다, 글라이더.
카임? 보소.
근데 제 템 없어요. 연나무 템 없음. 어?
어, 뭐야? 아, 와, 피구공.
뭐야?
앞에 많다, 얘. 뭐 잠복에 있네. <laughs> 하씨,
아까 그 당근이랑 같은 팀인가 보네.
많다. 두 명 이상, 두 명 이상.
응, 여기 있다.
와, 잠복에 있네.
어디서 봤는 거지?
나이스.
여기.
그냥 시체 쪽 이제. 요 근처거든.
일단 4번 있다.
그냥 시체. 어우씨, 어디야?
어, 뒤에 왔다, 뒤에 왔다.
여기.
씨. 양각이네, 이거.
지금 뒤에 연막 펴졌어.
붙나?
얘네 빠진 거 같거든요?
뒤에 애들?
네.
받았다.
아, 봤는데, 씨. 아, 우리 차 빼고 간다, 이 새끼들. 아, 저 앞에 있거든.
손대면 살죠?
응.
여기 있다. 붙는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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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, 시작. 나이스, 끝.
저기 2번 핑에도 있거든? 2번 핑도 조심.
몰라? <clears throat> 뭐 없노?
뭐 없노?
뭐 거지고 얘.
엎드려 없네.
아, 밑에 8배 있네 바닥에. 이 새끼들 차
자, 다시 가져올게. 가져가는 중.
있는데. 타고 가지 같이.
쿠페 아니야?
아예 같이 갈라 이제.
전 발진은 할게요, 이거. 보면서.
아,
왜 시동이 안 걸려? 아, 기름이 없네, 이 스바.
나갈게.
왼쪽
그래서 차를 버리고
와,
아래 차 한 대 도는 중.
왔구나.
구상 한 개 남았다.
오씨, 너무 빡세네.
이거, 여기에 있어요, 이거. 요 어디쯤에? 4번 어디쯤에? 아마 여보세요 있긴 한데.
아니 못 쓰나? 아니 쓸 데 없나?
난,
그리고 요 능지.
내리라고?
응. 걸어가는 나,
일단 자리 먹으러 가볼게.
이거 해안가 쪽에도 있었어요, 사람.
아, 배. 여기 잠깐 싸야 되나? 집 싸우는 것 같은데? 터진다. 집 쪽. 차 밖에 있고. 2번. 구상 많은 사람 없지?
나 두 개.
여기 두 개, 여기 두 개. 여기 핑 박스에 두 개 있어요.
예. 방금 내 한 발 쏘던데, 누가?
응, 해안가에서.
여기 집인 것 같은데? 핑 지워졌다.
괜찮아, 괜찮아. 발견.
저 여기?
아, 발소리 잘못 들었나? 우리 팀인가?
아니, 있을 수도 있어요. 아까 총소리 났었거든요?
해안가 집.
해안가에서 차 들어온,
해안가?
여기.
이 시체가. 아, 시체네.
아니, 4번에 있어요. 그 1평집 뒤에.
집 안에? 빨간 집 안에. 부활했네, 저거는.
하나 뒤로 빠졌고.
여기 사람? 네. 이렇게 붙고 있네?
응, 나도 뛰어가는 중.
차는 두고 왔습니다.
음. 저 집도 있었는데.
아마 집에 두 팀이고, 이거 위에서 내려와야 되거든요, 애들.
아, 서클 같이 들어와, 그냥.
네.
같아. 우리 뒤쪽, 그쪽 집에 사람 나온다, 여기.
저희는 여기 엎드리면 그래도 한 턴은 더 쓸 듯?
나올 준비 좀.
둘, 둘, 둘. 차 탔다, 차 탔다. 차가 아닌가?
아, 이거 글라이더야, 저거. 차 어디 뒤에 숨겨놨는가 봐.
여기요, 여기 언덕.
여기, 여기.
핑.
얘 집으로 간다.
네, 쏘네.
여기, 여기. 왼쪽으로.
그러니까.
여기, 여기. 이거 아직 있어요.
바퀴 터졌고.
여기도 있음. 4번에.
내려오네. 아, 바퀴 터짐. 그래서 안 쏘나?
엄폐라도, 엄폐라도 세워라. 돌에 붙여가지고.
해안가 집에 사람, 여기 1번. 어, 씨. 링스, 씨.
아, 소리가 되지.
안 쳐도 돼, 안 쳐도 돼.
안 쳐도 돼, 안 쳐도 돼.
사람 있다.
여기 뒤에, 뒤에, 뒤에.
됐어.
맞췄다, 맞췄다.
아, 시바크.
어, 뭐야.
살짝 빼꼼 보이니까 링스 바로. <clears throat>
아, 네, 뚜껑.
와, nice one.
여기,
집, 해안가 집 애들 다 나와야 된다.
여기.
오, nice one 소니.
물이 no no, 물이 no no.
4번 쪽, 4번 쪽.
원 좋네.
Nice one 소니다.
큰 집 하나 내려옴. 다시 들어가. 여기. 이거 연기, 여기. 어, 멀다, 단차져 있다.
여기.
아, 내가 각이 너무 안 좋다.
어, 그냥 집에서 나오는 것만 봐주시면 될 듯?
응, 응.
시퍼 아이가 너네?
여기 차 뒤.
시퍼 지금 저렇게 붙일 이유가 없는데.
연막 뒤.
해안가 하나 걸어온다, 여기.
1번. 빠졌어. 다시 들어갔어.
이거, 박격포 떨어집니다.
집으로. 와우!
와, 실화가.
일로, 일로, 일로 와야 돼.
확킬은 안 나고.
집 2층. 1번. 나 죽겠는데.
넌 거기 있어. 아, 잠깐만.
아, 차라리,
나 죽는다, 안 처치함.
집, 아, 차 붙인다.
박격포, 실화.
와, 박격포 레전드.
나이스.
뚜벅이, 4번.
박격포 레전드.
4번 뚜벅이, 나무.
죽어, 둘 다 죽었어, 둘 다 죽었어.
4번 나무, 4번 나무.
오른쪽도 있었다, 오른쪽.
아, 4번 나무. 오케이, 확인.
네, 하나.
나 포기했어, 용태야. 두 개. 오른쪽 조심해야 된다. 오른쪽 팀 있었다.
좀 이렇게 뚝배기 좀.
아, 나무에 튕길 것 같은데.
밑에서 까면 돼. 하나네. 오른쪽에서 쏘는데.
위에 붙었다.
이거 차가 잘 막아주네. 또.
와, 나 붙었다. 벌써 붙었다. 앞에 나무.
아, 삥.
폭 던져. 왼쪽에도 오고 있다.
쟤네 싸워준다.
죽여졌다. 우리 앞에. 아, 이제.
저 피 채우는 중.
삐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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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가마.
아, 분다, 분다, 분다. 쟤 붙을라 한다.
밑에 온다, 밑에 온다.
오오, 속 터졌다. 내 뚝 없나?
나이스.
나이스. 기절인데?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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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나이스. 뛴다, 뛴다. 뛰고 있다. 고라니 앞에.
어디, 어디.
나무 뒤.
나 말고.
피키 앞에 나무. 앞에 나무. 4번. 4번 핑?
해안가 쪽에도 있다, 사람.
저 삥.
일단 서클 좋아, 우리.
여기 있다.
서클 좋아, 우리.
1번 단차 쪽.
1번 단차 하나. 차 뒤에 있네?
왼쪽 차, 왼쪽 차. 응.
내가 던질 거 없나? 피키 오른쪽 깎는다.
응. 근데 나도 오래 못 버텨.
투척, 이거 다 던지라, 이제 투척.
있다, 있다, 있다. 피키 있다. 피 먹어, 피. 피키 쪽 쏘는 중. 1번 단차. 1번 단차.
플레이인가?
오, 시체 있네.
저 붕대 감는 중.
용건 또 있다. 용태 용건 또 있다.
나도 없어, 나도 없어.
앞에 시체 있어.
오른쪽에.
던지고 다 뿌리라, 다 뿌리라.
막 쏜다, 이거.
C4뿐이 없네.
키퍼 던져버려.
서클 3초 뒤에 다 친다. 오, 자살 메타.
멀리 있어요, 저 C4 이거.
아, 여기는.
어?
죽겠다.
나 C4 던졌는데?
아, 안 돼. 아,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.
아! <laughs> 아비.
아니,
아비.
아니, 이 새끼 C4만 4개 가지고 있어.
<laughs>
미쳤네.
아, 까비, 까비.